인생에서 가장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했을 때 당신은 어떤 기분일까요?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절망감, 깊은 슬픔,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막막함. 오늘은 배우자의 외도라는 상황에 직면했을 때 현명하게 대처하여 자신을 지키고 나아가 관계 회복의 가능성을 모색하는 일곱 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일. 감정을 다스리고 현실을 직시하세요. 배우자의 외도를 알게 된 순간 격렬한 감정에 휩싸이는 것은 당연합니다. 분노, 슬픔, 배신감. 이러한 감정을 억누르기보다는 인정하고 충분히 느껴야 합니다. 하지만 감정에 매몰되어 이성을 잃는 것은 상황을 더욱 악화시킬 뿐입니다. 냉정함을 유지하며 현실을 직시하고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차분히 생각해야 합니다. 마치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 한가운데서 침착하게 나침반을 확인하고 생존을 위한 항로를 설정하는 선장처럼 말이죠. 예를 들어 친구에게 털어놓거나 일기를 쓰거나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감정을 정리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외도의 원인을 파악하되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외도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개인적인 불만, 관계의 문제, 외부적인 유혹 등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할 수 있습니다. 배우자의 외도가 자신의 탓이라고 자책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하지만 관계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개선하려는 노력은 필요합니다. 마치 의사가 환자의 병을 진단하기 위해 다양한 검사를 실시하는 것처럼 객관적인 시각으로 외도의 원인을 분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부부간의 대화 부족, 성격 차이, 경제적인 어려움 등이 외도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삼. 배우자와 솔직하게 대화하세요. 감정을 정리하고 대화할 준비가 됐다면 배우자와 솔직하게 대화해야 합니다. 배우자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하지만 비난하거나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마치 외과 의사가 수술을 집도하기 전에 환자와 충분히 상담하는 것처럼 차분하고 건설적인 대화를 통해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의 행동 때문에 너무나 큰 상처를 받았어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함께 이야기해보고 싶어요. 처럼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배우자와의 대화가 어렵거나 감정 조절이 힘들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부부 상담은 관계의 문제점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길을 잃었을 때 지도나 내비게이션의 도움을 받는 것처럼 전문가의 조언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예를 들어 부부 상담 전문가와 함께 외도의 원인을 분석하고 관계 회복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오. 자신을 돌보세요. 배우자의 외도는 당신에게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자신을 비난하거나 자책하지 말고 자신을 돌보는 데 집중하세요. 취미 생활을 즐기거나 운동을 하거나 친구를 만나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으세요. 마치 전쟁터에서 부상당한 군인이 치료를 받고 휴식을 취하면서 다시 싸울 힘을 얻는 것처럼 자신을 위한 시간을 통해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평소에 하고 싶었던 운동을 시작하거나 좋아하는 영화를 보거나 친구들과 여행을 떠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육. 법적 조치를 고려하세요. 외도가 심각한 수준이고 관계 회복이 불가능하다고 판단된다면 법적 조치를 고려해야 합니다. 이혼 소송, 재산 분할, 위자료 청구 등 법적인 절차를 통해 자신의 권리를 보호하세요. 마치 기업이 법률 자문을 통해 계약상의 불이익을 방지하는 것처럼 법적인 지식을 활용하여 자신의 이익을 지켜야 합니다. 변호사와 상담하여 이혼 소송 절차와 필요한 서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수 있습니다. 칠. 용서와 화해를 선택하세요. 만약 배우자가 진심으로 뉘우치고 관계 회복을 위해 노력한다면 용서와 화해를 선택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용서는 어려운 결정이지만 자신과 배우자 모두에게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마치 오랜 갈등 끝에 화해한 두 나라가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며 공동 번영을 추구하는 것처럼 용서는 상처를 치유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밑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 배우자의 진심 어린 사과를 받아들이고 함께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 나가면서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배우자의 외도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고통스러운 경험입니다. 하지만 절망에 빠져 좌절하기보다는 현명하게 대처하여 자신을 지키고 나아가 관계 회복의 가능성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일곱 가지 방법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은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